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다이어트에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운동으로 칼로리 소모해도 체지방 줄어드는 거 아니라면서요?
네, 그렇죠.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체지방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드는 거 아니다라는 영상에서는 칼로리 소모 많은 운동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었는데, 다이어트에서 운동이 필요 없다는 이야기로 오해하는 댓글이 좀 많이 보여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운동이 체지방 감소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흔히 다이어트 목적으로 운동을 할 때 무산소 운동은 근육을 키우는 데 효과적이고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데 운동의 종류에 따라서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 이렇게 나뉘는 건 아닙니다. 흔히 달리기를 유산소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을 무산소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달리기를 천천히 1시간 정도 하면 유산소 운동이지만 100m를 전력 질주하면 무산소 운동에 가깝고, 무거운 무게로 수행하는 고중량 저반복 웨이트는 무산소 운동이지만 가벼운 무게로 수행하는 저중량 고반복 운동은 유산소 운동에 가깝습니다. 운동의 종류에 따라서 유산소, 무산소로 나뉘는 게 아니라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수행 방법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근육을 키우는데 효과적인 운동, 체지방을 빼는데 효과적인 운동을 구분할 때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으로 구분하기는 약간 애매합니다. 자, 그러면 근육을 키우는데 효과적인 운동과 체지방을 빼는데 효과적인 운동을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 활동량이 적은 운동과 활동량이 많은 운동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근육을 키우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운동은 스쿼트처럼 정해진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반복 횟수를 늘리거나 무게를 추가하는 운동이죠. 자, 이런 운동은 자극을 주고자 하는 부위의 근육은 확실히 운동량이 많지만 활동량이 많은 운동은 아닙니다. 정해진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운동을 수행하는 거지 몸을 이리저리 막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요. 자, 반면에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 운동은 몸 전체를 움직이는 달리기 같은 운동인데, 이런 운동은 운동의 부하가 몸 전체로 나눠지기 때문에 각각의 근육이 받는 부하는 적지만 몸 전체의 활동량은 굉장히 많은 운동이에요. 자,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보면 활동량이 적은 운동보다 활동량이 많은 운동이 체지방 감소에 더 효과적이라는 얘기죠.
활동량이 많은 운동이 칼로리 소모가 더 많아서 체지방이 잘 줄어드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영상 시작 부분에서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드는 건 아니거든요. 자, 더군다나 웨이트 트레이닝의 칼로리 소모량이 달리기보다 많이 부족한 건 아닙니다. 운동 강도에 따라서는 달리기보다도 칼로리 소모량이 더 많기도 해요. 만약 운동으로 소모하는 칼로리에 따라서 체지방이 줄어드는 게 맞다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든 달리기를 하든 체지방을 줄어드는 게 비슷해야 되는데, 실제로 운동을 해보면 웨이트 트레이닝보다는 달리기가 체지방을 빼는데 좀 더 효과적이죠. 자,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칼로리가 아니라 활동량 때문이에요. 자, 흔히 체지방은 몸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한 상황이 되어야 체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할 것이다. 따라서 에너지가 부족한 상황을 유도해야 다이어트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사람의 몸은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 없애버리고 필요하다면 늘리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면 몸에 많은 근육이 필요하게 되고 이런 상황에서는 몸에서는 근육량을 늘리려고 하죠. 자, 반대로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에 많은 근육이 필요 없고 이런 상황에서는 근육량을 줄이는 근손실이 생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음식을 구하기 쉬운 상황에서는 비상식량인 체지방이 필요 없기 때문에 체지방을 줄이려는 반응이 생기고, 반대로 음식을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체지방을 아껴 쓰고 몸에 있는 체지방량을 늘리려는 반응이 생기죠. 그래서 음식을 적게 먹는 저칼로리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할 경우에는 처음에는 체지방이 잘 줄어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음식을 구하기 힘든 상황으로 몸이 오해를 하기 때문에 체지방을 절약하려는 반응이 생겨서 점점 다이어트 효과가 떨어지고 체지방을 늘리려는 반응이 강해지면서 쉽게 요요가 온다고 이야기를 하죠. 자, 반대로 음식을 잘 챙겨 먹으면 체지방을 줄이는 반응이 생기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좀 더 잘 될 수 있다는 거야.
음식을 잘 먹으면 체지방을 줄이려고 한다고요? 그럼 애초에 비만이 왜 있어요? 많이 먹어도 체지방 줄어들 텐데.
자, 먹는 음식의 종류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살찌는 음식과 살 빠지는 음식 구분법 영상에서 인슐린을 필요 이상으로 많이 분비시키는 가공된 음식이 살찌는 음식이라고 했었죠. 인슐린은 체지방을 늘리는 효과가 있는 호르몬인데, 이런 인슐린을 많이 분비하게 하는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몸은 체지방을 줄이고 싶어도 체지방을 줄일 수 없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먹는 음식의 종류를 인슐린을 많이 분비시키지 않는 음식을 먹는다면 굳이 배고픔을 참아가면서 음식을 적게 먹지 않아도 체지방을 줄이는 게 가능합니다. 이게 굶지 말고 먹으면서 다이어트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몸에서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줄이려고 하는 반응이 생기는 이유는 에너지의 낭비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근육은 가지고 있기만 해도 계속해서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에너지를 낭비하는 문제가 있고, 몸에서는 에너지의 낭비를 줄이려고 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아서 필요 없는 근육을 줄이려는 반응이 있는 건데, 체지방이 줄어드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에너지가 낭비되기 때문이에요. 자, 가벼운 물체를 움직이는 데는 적은 에너지로도 충분하지만 무거운 물체를 움직이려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체지방이 많은 몸은 무겁고 따라서 활동하는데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음식을 구한 힘든 상황이 아니라면 굳이 무거운 체지방을 많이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데, 필요 없는 체지방을 가지고 활동하면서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은 에너지의 낭비에 해당하죠. 활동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에너지의 낭비는 커지고, 에너지의 낭비가 커질수록 몸에서는 더 빨리 체지방을 줄이려고 하는 반응이 생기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칼로리 소모량은 비슷하지만 활동량이 적은 웨이트 트레이닝보다 활동량이 많은 달리기 같은 운동이 체지방을 줄이는데 좀 더 효과가 큰 현상이 생기는 거야. 자, 정리해보면 운동을 해서 활동량을 늘리는 것 자체가 체지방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량이 많은 운동이 아니라도 다이어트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무직에 종사하면서 활동량이 극도로 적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걷기 운동으로도 다이어트가 가능해요. 평소보다 활동량이 늘어났으니까요. 실제로 평소에 활동량이 부족했던 사람이 걷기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를 한 사례는 굉장히 많죠. 자, 그런데 평소에 자주 걸어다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걷기 운동을 하더라도 체지방이 잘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평소에 자주 걸어다니기 때문에 이미 활동량이 어느 정도 되어 있으니까요. 자, 이런 경우에는 운동의 강도를 조금 높여서 달리기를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칼로리 소모 많은 운동을 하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칼로리 소모 많은 운동을 하고 싶다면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칼로리 소모량이 많아야 체지방이 빠진다고 오해해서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칼로리 소모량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체지방이 많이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칼로리 소모량이 많은 운동은 운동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고 힘들기 때문에 운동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면 당연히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저런 운동을 해야만 살이 빠진다라고 오해하게 되면 엄두가 안 나니까 다이어트 자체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아, 난 저런 운동 못하겠다라고 해서 운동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지 말라라는 거야. 내 몸에 맞는 운동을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보니까 내 몸에 맞춰서 운동을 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운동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저런 운동을 하면 잘못하면 부상이 따라오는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칼로리 소모량이 많은 운동으로 가장 유명한 게 버피 테스트나 스피닝 같은 건데, 운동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버피 테스트를 하다가 무릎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스피닝을 하다가 허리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상당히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식단과 운동을 꾸준히 하면 몸은 가벼워지고 근육은 발달하고 운동은 익숙해지게 돼요. 그러면 몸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계속해서 운동 난이도가 높여날 수 있는데 굳이 처음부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내 몸이 약간 힘든 강도의 운동이 다이어트에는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